Yeah, how old are you?
I'm ninety-three.
飲みすぎたよ。
세계 오 대 장수 마을 중 하나인 오키나와에서 일주일간 살면서 장수 어르신을 뵙고 그분들의 건강 비결과 생활 방식을 찾으려고 노력하였습니다. Yeah, how old are you?
I'm ninety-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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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are oldest among?
Eighty, eighty,
No, yeah, she looks like sixty. Six.
Touring?
Yeah, touring and eat goya and <laughs> Okay, nice to meet you and play.
Alone?
Okay, okay.
Oh, nice to meet you. Have a good trip.
Yeah, thank you very much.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いや、で、あの、こっち回ったら、パークさん。
아,
パーク。よりこ。
요리코상.
よりこさん。失礼します。
열심히 요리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아, it's okay.
ゴーヤね。
Tofu and onion.
いや、 onions no。
No?
使わない。
고야. 네. She's bought, bought goya from the market. Yeah. Why did you buy? Because you goya is already there.
何言ってるかから、うちの文句じゃないでしょ。
ありがとう。
違う違う、あの、家から取ってくるの。
네, 이렇게 속을 파고 피를 버리고.
え、終わった。これ、取ろうね。
음.
ちょっとね、水でさらせば苦味が少し取れるから、水で洗う、 洗うね。
네, 물에 헹궈주시고.
うん。
음.
これ豚肉をね、塩でつけてボイルしてる。
아, 예.
大変美味しい。
음, 음,
だからこれから油取りますからね。下身がつくから。たくさん入れようね、たくさん。
음, 지방이 많은 부분.
よりこさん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あ、just I take picture.
ありがとうござい ました。
これはパンダマ。
そうだね。
パンダマね。
ああ。
What is it called?
まあ。
パンダマ、マジ。
This one, sea, あ、これなんだったっけ、あのあれ。
長い。
Sea shell, shell, うん、shell.
Seashell, shellfish.
Yeah, yeah, shell.
Because it's a bitterness.
Yeah.
Korean people say we soak in the water for like half an hour, so reduce bitterness, but she just wash.
Mm-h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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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he, she does just a little bit take than a bitter. Bitter is good for the taste.
음, 음, yeah. 오늘 점심을 제가 꽤 많이 먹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움직이지 않았는데 백이십이, 혈당이 백이십 넘어 약간 넘는 거에서 올랐다가 혈당이 백삼십을 넘지 않고 백이십 대에서 유지가 되고 지금 떨어지고 있는 추세라는 거죠. 정말 This one is
Yeah, yeah. September.
시쿠와사는 일본 오키나와에 자생하는 감귤류의 과일로서 맛이 신맛이어서 히라미 레몬이라고도 불립니다. 음,
<laughs>
Nice.
Very bitter and very good.
음, 아, 이게 그냥 파란 귤인 줄 알았더니 it's getting yellow like that.
Yeah. Sugar.
Sugar, no sugar, what? No sugar?
Sugar で、こっちがWhere are you from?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아, from Korea. From Korea. 한국, 한국, 한국. 이게 완전히 원액 같은데? 이게 진짜 원액이 효과가 있나? 어? 여기 보니까 이제 고야 여주를 이렇게 집 앞에 심어놓고 키우고 계세요. 네, 여기. 또 앞쪽에도 가면 가수원 같은 과일이 좀 있는데, 아, 이게 시쿠와사 과일인데, 요게 지금 이렇게 구월 정도까지 다 크고, 그때 수확을 해서 주스로 많이 만들고, 십이월에 또 노랗게 익는데, 횟집에서 회로 배를 거의 다 채웠었는데 <laughs> 맛있게 먹었습니다. 지금 이제 보시면 이렇게 석양이 지는. 식후 혈당은 백구입니다. 오키나와 장수마을 식당이 혈당을 지나치게 올리지 않는 음식으로 접할 수 있어 참 좋았습니다. 이곳에서 건강한 음식과 생활 방식을 배워서 가는 좋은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에는 이탈리아 사르데냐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